힘내라 힘! 안녕하세요, 뚜벅이옵니다. 오늘 10월 17일 월요일 이야기고요. 패턴이란 변함없이 여전한 방식으로 거짐 그 똑같은 패턴을 계속 트레이닝하는 겁니다. 요즘 이제 그 매출 자체를 올리기도 상당히 힘들다고들 말씀들 많이 하세요. 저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. 뭐 평소 때 30만 원 이상을 이렇게 목표치를 잡았지만 요즘 같은 경우는 뭐 컨디션도 좀 안 좋은 것도 있지만 요즘 같은 경우는 좀 내려잡은 것도 없지 않아 있어요. 그렇지만 그 패턴을 놓지 않고 그대로 움직이는 거죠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이렇게 자주 보시는 분도 계실 거고 또 가끔 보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레파토리가 똑같아요. 똑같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봐주시는 것 자체가 일단 감사합니다. <laughs> 요즘 이제 구독자분들이 조금 늘었어요. 조금 많이 들어오셨는데 처음 들어오신 분도 계실 거고, 저 같은 경우는 언제나 이렇게 그 더빙식으로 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하는 식으로 하긴 합니다. 그런데 이제 뭐 대리는 운이다고 말씀하시는 분들 되게 많지만 저는 언제나 패턴을 강조합니다. 이게 출근하다가 8시 5분쯤에 출근하다가 제가 좋아하는 곳이죠, 동백. 근데 동백 가서 콜을 제대로 잡고 나온 적은 없어요, 여러분들. 예, 잘 기억을 해보십시오. 이때 동안 보시면 여기서 이제 역북동을 간다든지 요런 쪽으로 가가지고 단지 이제 3만 원인데 요 콜이 이제 한 18분에서 19분, 20분 내외로 운행하면 되기 때문에 짧고 단가가 괜찮기 때문에 요 콜을 탄 거예요.
네, 힘내라 힘. 안녕하세요, 뚜벅이옵니다. 뭐야, 향남. 네, 향남 잡았어요. 네, 좀 이따 가서 뵐게요. 향남 갑니다.
네, 상당히 착지가 이 시간에 가면은 괜찮은 콜을 잡을 수 있을 만한 곳이기 때문에 잡았는데 고객님께서 취소를 합니다. 왜 그러냐면 이제 카드를 잘못 쓰셨대요. 그래서 제가 사실은 긴가민가 한 거예요. 이 시간에 향남을 가가지고 뭐 장타를 타고 올라와 막 이런 개념. 예전에 뭐 초저녁에 들어간 적이 많았기 때문에 이제 그러려고 했는데 고객님께서 굳이 뭐 추천가였으면 좀 적극적으로 행했을 거예요. 뭐 법인카드가 있으면 카드로 챗봇을 바꿀 수가 있거든요, 사실은. 그러나 이제 어찌됐든 간에 취소를 했습니다. 취소를 하고, 제가 취소한 건 아니고요. 고객님께서 취소하셔가지고 일단 제가 내린 곳은 그 이마트 앞이었어요. 예, 방금 이제 그 멘트를 날리려다가 참 추한 모습을 보였지만, 리얼이다 보니까 이렇게 또 <laughs> 창피는 하지만 향남 사실은 착시 괜찮거든요. <laughs> 단가도 이제 뭐 36,000포인트면 45,000원이니까 한 38분에서 40분 내로 운행하면 되는 콜이었는데, 좌우지간 제가 이상하게 동백하고 좀 안 맞아요. 그런데 동백에서 요 콜이 올라옵니다. 사실은 이 시간에 이런 장타 안 타는데 구로구 신정동에 가는 콜인데 요거 한 50분 정도 운행을 해야 돼요. 그런데 동백에서 이제 콜을 못 잡는 걸.
네, 도착을 했는데 착변이 됐네요. 착변이 돼가지고 여기 가리봉 오거리에 왔습니다.
와, 뭐 아까 그 구로동 있는 데거든요. 거기가 신정역 있는데 원래 갔어야 되는데 이제 그 가산 디지털하고도 가깝고, 그런데 이제 가산 디지털이 요즘 콜이 별로 안 좋다는 얘기를 좀 들은 적이 있는데, 여기 이제 오거리, 그 다음에 요 위쪽에 요 사이, 이제 여기 이제 구로 디지털 있잖아요. 요 사이가 또 이제 조금 여기가 그나마 뭐라고 표현해야 돼요? 좀 틈새가 될 수 있겠죠. 그러니까 무슨 콜이 뜰지 모르죠. 예, 일단 좀 이따가 세 번째 콜 잡고 나타나도록 할게요. 예, 날씨가 오늘 추워진다 그래서 완전 무장을 하고 나왔는데 지금은 좀 덥네요. <laughs> 완전 무장을 했더니. 예, 어찌됐든 간에 오늘 안전운전 하시고요. 요번 주 활기차게 한번 시작해 보자고요. 좀 이따 뵐게요.
예, 그래서 제대로 인사를 드렸네요. 드렸는데 어찌됐든 간에 착변이 돼가지고 여기 이제 가리봉 오거리로 오게 된 거예요. 가산 디지털도 있고 구로 디지털도 있고 그 사이가 그래도 틈새예요. 거기랑 이제 여기 독산동 쪽 그쪽이 이제 그나마 콜 단가가 괜찮고, 가산 디지털 센터로 들어가게 되면 콜 단가가 상당히 안 좋습니다. 여러분 지금 콜 보시면 알겠지만 뭐 40분 운행하는 콜들이 보통 3만 원대, 뭐 서울에서 서울 가는 콜 40분 운행하는 콜들, 요런 콜들 뭐 30분 운행하는 게 13,600포인트 막 이렇습니다. 차라리 요 새솔동이 낫죠. 그런데 요게 추천가로 맨 처음부터 올라왔으면 잡았을 텐데, 새솔동은 그래도 이제 기사님들이 조금 꺼리는 지역은 맞거든요. 그런데 요즘 안산이라 새솔동 같은 경우는 새솔동도 가보시면 신시가지처럼 돼 있는데 콜들이 이 시간대 가면 그래도 좀 있습니다. 12시 이전에 가면 콜이 좀 있고 되려 이제 추천가가 울리는 곳은 맞습니다. 그래서 요게 추천가로 올라오면 잡겠다 생각했는데 사라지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요 콜 놓치고요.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단은 뭐 잠실동 같은 경우 27,200포인트인데 40분, 50분 정도 운행해야 되거든요. 뭐 고양시 같은 경우가 차라리 낫죠. 그렇게 따지면. 그런데 뭐 수영이라든지 요런 데 다 이제 착지는 좀 별로래 가지고, 착지도 조금 그래도 제가 콜을 잡을 만한 곳을 가야 되잖아요. 근데 이제 상록구 예술광장이라고 뜨는데 여기가 아마도 성포동이었어요. 그런데 요게 추천가로 올라옵니다. 그래서 요 콜을 잡고 30분에서 35분, 40분 정도 운행하면 돼요. 뭐 상당히 짧습니다. 이 안산 같은 경우도 되게 가깝기 때문에. 그래서 이제 안산에 도착을 하고요.
네, 여기 성포동이라고 중앙역에서 상당히 가까운 곳이에요. 중앙역하고 한 1km 정도? 그 정도 떨어져 있는 곳인데, 여기 같은 경우도 이제 콜 자체가 괜찮은 콜들이 울릴 때가 있어서 일단은 여기서 뭐 버스 탈 게 아니라 여길 돌아가지고 좀 요렇게 요 라인을 통해 가지고 좀 걸어 내려가면서 콜이 있으면 좀 콜을 볼 수 있도록 할게요. 아까 일단 구로동에서 여기까지 한 30여 분이 조금 안 걸리거든요. 그래서 상당히 이제 안산 여기 본오동이라든지 뭐 안산 같은 경우 상당히 가까워요. 그래서 요 콜을 좀 선택을 했습니다. 뭐 추천가로 또 올라왔고요.
뭐 여기서 또 무슨 콜이 뜰지 모르겠는데 안산 같은 경우 요즘 콜 자체가 조금 괜찮은 편이거든요. 근데 지금 이제 조금 있으면 12시잖아요. 12시가 되면 이제 콜이 또 어떻게 울릴지 모르죠. 네, 지금 나오고는 한데 뭐냐. 네, 뭐 이런 삥바리도 많이 울리고. 좌우지간 좀 이따가 세 번째 콜 자꾸 나타나도록 할게요. 좀 이따 봬요.
그래서 중앙역 쪽으로 내려갑니다. 중앙역 쪽으로 내려가는데 안산 같은 경우는 이쪽 성포동, 월피동, 요쪽 초지동 요쪽에서도 괜찮은 콜들이 많이 울리고요. 사리골 참치라든지 아니면 여기 중앙역이 그래도 이 시간이 이제 완전히 피크타임이잖아요. 근데 진관동도 올라오긴 올라오는데 시간 대비 뭐 단가는 별로라고 생각을 했는데 요 콜, 예, 송파 장지동에 가는 콜을 잡습니다. 예, 일단은 송파 장지동이 훨씬 가깝습니다. 40분 내외로 운행하면 되고 일단 도착을 하고요. 라이브랑 같이.
네, 여기 송파 장지동 한 40여 분이 좀 안 걸렸던 것 같아요. 여기서는 그래도 장지동 중에 위례 쪽으로 깊이 안 들어가고 이쪽 그 복정동, 복정역 있는 데라서 여기서는 문정동이나 저쪽 가락시장, 요즘 레파토리가 비슷해요. 가락시장역 쪽으로 바로 올라가면 될 것 같고, 여기 킥보드가 있네요. 예, 킥보드 타고 움직일 겁니다. 좀 이따 가락시장역 가서 다섯 번째 콜 빨리 잡도록 해야죠. 짧게 짧게 치고 나간다고 하지만 이랬든 저랬든 뭐 단가도 어느 정도 맞고 그러려면 3, 40분 정도 운행하는 콜들을 좀 많이 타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시간이 12시 26분이니까 아무래도 서울이니까 1시 전까지는 콜이 있겠죠. 좀 이따 뵐게요.
요즘 우연인지 뭔지 몰라도 제가 가락동을 잘 가요. 가락동 가서 이제 남쪽으로 내려오는 콜, 복귀 콜이라든지 이런 콜을 되게 많이 잡는 편이에요. 이와 같이 어떠한 패턴이라든지 이런 거 자체가 내가 머릿속에 있는 어떠한 경험치라든지 그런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이제 고정된 시간에 출근을 해가지고 언제나 그 위치에 가가지고 콜을 잡는다는 거, 그 타이밍 자체가 이제 무조건적으로 몸에 익혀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가락동으로 바로 올라가는데 가락동 올라간 시간이 12시 45분, 1시가 채 안 됐기 때문에 1시 전에는 서울 쪽에 이제 메인 콜 포인트에 가면 그래도 콜이 좀 울리고, 가락동은 이제 로지라든지 이런 콜들도 많이 울리죠. 뭐 퇴촌 같은 경우는 지금 가면은 이제 완전히 이제 여긴 좀 힘들고요. 그렇기 때문에 단가는 좋았지만 또 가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. 뭐 덕풍동은 좀 아리까리 하고요. 이 시간에 가면 요즘 미사가 평일날 콜이 좀 안 좋죠. 뭐 신현리 같은 경우는 이제 가락동에서 별로 안 가시는데 그래도 신현리 가시더라고요. 근데 저는 조원동을 택합니다. 예, 장안구 조원동, 수원 조원동인데 이것도 이제 고속도로 타면 되게 빨리 가요. 예, 생각외로 시간이 별로 안 걸립니다.
네, 여기 도착을 했어요. 가락동에서 여기 뭐 한 30분 내로 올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뭐 30분, 20분짜리 이런 거 3만 원이 넘어가는 콜들은 일단 가능하면 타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냥 어두워서 안 보이죠? <laughs> 송죽동인데요. 조원동이라 그러죠. 조원동, 송죽동.
이제 여기 이제 이렇게 돌리면 여기 아마 그 7770인가요? 그 버스 아마 지나갈 거예요. 여기 그 어디에요? 저쪽 사당동에 가는 버스, 그 수원에서 사당 왔다 갔다 하는 버스, 그 나이트 버스죠. <laughs> 그러니까 저는 여기 이제 종합운동장 요 중심으로 해서 콜들이 좀 뜨고요. 요쪽. 그 다음에 여기 송죽동 이쪽 공원 하나 있죠. 요쪽에서 프리콜 잘 떠요. <laughs> 그리고 여기 장안구청. 그 다음에 여기 콜포인트는 여기 이제 그 조원동 근처랑 요쪽에 영화동 행정복지센터라고 있습니다. 영화동 행정복지센터 요 위쪽일 거예요. 거북시장 요쪽. 예, 그쪽에서 이제 콜들이 많이 뜨는 편이에요. 그런데 이제 지금 시간이 1시 48분이잖아요. 그런데 이제 다른 거 필요 없고, 일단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콜을 탈 때, 자신이 제일 자신 있는 그런 패턴 있잖아요. 요즘 이제 뭐 1시나 2시 이후에는 콜이 이제 <laughs> 뜰지 안 뜰지 몰라요. 저도 여기서 죽을 수 있습니다. 예. 저도 여기서 죽을 수 있고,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최악의 경우에는 이제 인계동으로 가는 셔틀이 예전에 있었거든요. 이쪽 의왕하고 안양에서 넘어오는 셔틀이 있었는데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어요. 예, 솔직히 말씀드려서 제가 여기서 이제 요즘 조원동하고 이쪽 잘 안 와봤잖아요. 그쵸? 근데 사실은 요 위에 이제 연무동이라든지 이런 데서 초저녁 때 콜 여기 되게 좋습니다. 예. 그리고 한밤중에도 솔직히 이제 이쪽 행궁동부터 해가지고 이쪽 자체가 콜 자체가 단가가 좋아요. 좋은 콜들이 많이 뜹니다. 근데 이제 오늘 뭐 월요일이고 그러기 때문에 콜이 울릴지 안 울릴지 몰라요. 예, 그러니까 좀 이따가 제가 뭐 인계동 가서 또 콜을 잡을지, 뭐 오늘 월요일에서 인계동도 그렇게 콜이 여유롭진 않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이제 콜 지도 보면 지금 뭐 인계동 쪽에는 뭐 콜이 나오는 걸로 나오긴 나오는데 그렇게 여유로운 그런 상황은 아닐 거예요. 아마 수원 자체가. 예, 일단은 좀 이따가 뭐 콜을 잡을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<laughs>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. 좀 이따 뵐게요.
네, 그래서 조원동 너무 간만에 왔고 장안구 쪽을 너무 간만에 왔는데, 사실 여기 구독자분 한 분 만났어요. 만나가지고 인사를 나누고 있는데 콜이 하나 떠요. 예, 바로 악수하고 있는데 콜이 떴습니다. 예, 이게 죽전동, 제 이제 복귀 콜이죠. 복귀 콜이 뜨길래 어쩔 수 없었어요. 정말 죄송합니다. 그래서 요 콜 타고 이제 죽전동 쪽으로 오긴 오는데, 생각외로 조원동에 이제 로지로 그 이후에 이제 배곧동이라든지 요런 데도 뜨고요. 몇 개의 콜이 또 올라오더라고요. 제가 자꾸 나니까. 근데 어찌 됐던 간에 뭐 죽전동, 제가 요즘 너무 신데렐라예요. 2시 24분. 예.
너무 복귀각을 빨리 잡나요? 예. 그러나 여기서는 이제 요쪽 보정동 카페거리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죽전 사거리가 있는데 이 시간에는 보정동 카페거리가 그래도 아무래도 이제 시간적으로 콜이 나올 만한 상황이거든요. 뭐 가능하면 동네에서 동네 가는 삥발이라든지 요거 몇 개 타고 좀 매출을 올리고 들어가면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일단 보정동 카페거리 쪽으로 킥보드를 타고 내려가서 한 20분 정도 대기를 했는데 요 콜이 올라옵니다. 예, 부평구 10정도. 예, 10정도 상당히 사실은 이제 위치적으로 착지도 좋고 단가도 너무 좋았는데 아쉽게도 요걸 취소를 당합니다. 예, 요 콜을 타서 넘어가서 다시 따당을 했었으면 상당히 좀 따당을 못하더라도 매출이 괜찮았는데 오늘은 매출 여기까지 하고 집 앞에까지 왔는데 사실은 로지로 부산이 올라왔어요. 그런데 15만 원밖에 안 올라오더라고요. 역전의 기회를 발판을 만들 수 있었지만 어찌됐든 간에 오늘은 여기까지만 이렇게 타게 됐고, 좌우지간 제가 도는 패턴이 비슷비슷해요. 여러분도 자신만의 어떤 패턴을 잘 고수하셔가지고 기복이 없는 매출을 올리셨으면 하는 마음에 오늘 또 그 제목으로 만들어 봤습니다. 여기까지만 할게요. 힘내라 힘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보네. 어디를 봐도 아름다운 밤이네. 같은 날인데 다른 달을 보네. 오늘의 달은 아직 가란 위 있어. Love, fuck, 난 안 필요해. 큰돈 다 벌고서 멀리 떠날래. 난 달려버려 한강으로 swerve. Yeah, 나를 버리고 난 한강으로 swerve. One, 다 버려버려 lot of money. 비싼 네 시간을 넣어서 담아 내게 싹 다 박아버려. Two, 지켜봐 CQ 이제는 못해봐. 불만 있음 갈아봐. 그래 drink 난 미쳐버려. Four, I care what Diana 사버려 like to buy I could buy nice 걸어버려. 야냐 망상 내가 맞이할 저 시간을 보내.